입원 환자나 수술 환자의 체온이나 심박수와 같은 신체적 상황을 알려주는 환자 감시 장비는 의료 현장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장비입니다. 환자 감시 장비 국내 1위 제조사 메디아나가 새로운 기술 개발에 나서며 비전을 세웠는데요. 이에 더해 의료 소모품을 개발해 국산화는 전략으로 신시장 개척에도 나섭니다. 의료기기업체 메디아나를 박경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내 의료기기 기업들의 글로벌 무대를 향한 발돋움이 한창입니다. 이런 가운데 새로운 성장점에 주목해 규모 확대에 나섰는데요. 환자 감시장치, 심장충격기 국내 제조사 1위인 메디아나에 방문했습니다. 전 세계 판매 누적 대수 100만 대의 환자 감시장치, 모니터 장비 업체 메디아나. 세계적인 의료기기 업체인 메디트로닉의 개발과 생산을 담당하며 글로벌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최근 길문종회장은 대대적인 조직 개편에 나서며 인력 효율화와 함께 회사가 어떤 비전을 향해 성장해야 할지에 대해 치밀하게 고민했습니다. 길 회장은 의료 현장 곳곳에서 무선통신과의 융합이 이뤄지고 있는 점을 주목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입원 환자의 체온과 혈압 등을 자동으로 병원 시스템에 전송하는 기술 개발에 나섰습니다. 의료진이 하나하나 손으로 입력해야 하는 불편함과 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실수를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메디아나는 발빠른 개발에 나서 무선통신 모듈을 개발 완료하고 최근 납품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병원용 심장충격기 분야에서는 기술적으로 독보적인 위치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새롭게 시장에 선보이는 체지방 측정기도 이달 중 선보일 예정입니다. 4년 전 측정 기술을 확보해 개발해온 제품으로 이미 품목 허가받은 2개 제품과 일본으로부터 위탁 생산한 제품까지 모두 3개 제품을 개발 완료했습니다. 메디아나는 기존 주력 품목인 장비 분야에서의 기술력 혁신과 함께 새로운 수익원 마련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는 의료기기 소모품의 국산화를 새로운 먹거리로 삼았습니다. 국내 생산을 통해 수입산 소모품보다 가격 경쟁력을 갖출 수 있고 소모품인 만큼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특히 의료 장비에 의료 소모품을 융합하면 이익의 선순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카테터와 장비가 융합된 모델을 내놓겠다는 장기적인 목적을 세웠습니다.
지금 세계적인 트렌드는 절개 수술을 하지 않고 카테터로 삽입을 혈관을 통해서 삽입을 해서 거기서 치료 방법을 하는 장비 회사로서 전 세계적인 트렌드와 새로운 기술을 접목을 함과 동시에 이 카테터 소모품 소재를 한쪽으로 준비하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의 한 축을 키워나가야 되겠다.
이를 위해 최근 카테터의 국내 생산을 위한 45억 원의 설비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1차적으로 내년 말까지 7개 종류의 제품을 출시하고 그와 관련된 모니터 융합 장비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최근 카테터와 연결되는 융복합 장비 인증 준비에 들어갔고 구체적 스펙은 두세 달 내 발표할 방침입니다. 장비 분야에서 트렌드와 기술을 쌓는 한편 카테터라는 소모품 개발을 새 성장 동력으로 준비해온 메디아나. 메디아나는 매년 7% 이상 성장하고 있는 시장 성장 속도에 따라 향후 수익성이 상당수 개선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를 위해 올해 말 intervention 사업부를 설립하는 한편 시설 투자를 이어가는데 특히 투자에 있어서는 빚을 내지 않고 회사 자금력을 통해 감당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충분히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올 때까지는 우리 스스로의 자금력으로 투자와 개발과 마케팅과 포텐셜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 영업이익 관련해서는 아마 작년에 적어도 2배 이상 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에 향후 카테터를 기반으로 한 소모품 유통을 연계 사업으로 구상 중입니다. 메디아나 브랜드로 국내외의 제품이 유통되면 수익 구조를 넓힐 수 있을 뿐 아니라 저절로 마케팅 효과와 신뢰도 향상으로 선순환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장비 분야의 기술 발전으로 앞서가는 한편 의료 소모품 국산화로 새로운 시장을 열겠다는 포부의 메디아나. 부가가치에 기반한 비전을 이루기 위해 대규모 투자와 개발을 진행하는 발걸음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빡센뉴스 박경현입니다.